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 러블리한 스타일 잘 어울린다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러블리한 스타일을 입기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원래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약간 센 스타일, 화려한 스타일, 그래서 제가 되게 취향 저격했던 쇼핑몰이 있는데 아마 유명한 쇼핑몰이어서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바로 울트라 패션이라고, 거기 약간 댄스 하시는 분들 그런 예쁜 옷들도 되게 많고 코스튬 스타일도 되게 많고 그 되게 특이한 특별한 그런 시중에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이 많아서 되게 좋아하는 쇼핑몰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쇼핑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인데요.
음, 이거 시원해 보이고 좋네. 사이즈도 넉넉하고 괜찮구만. 근데 기장이 더 길어서 좋겠는데 좀 애매한 길이 같긴 하다. 이것도 사야지.
지금 이게 셔츠예요. 근데 제가 원래 이거는 좀 롱, 롱한 스타일이었으면 원피스처럼 입고 벨트 해가지고 워커 신고 이러면 되게 예쁘겠다 하고 산 거였는데 아쉽게도 저한테는 기장이 길진 않더라고요. 제가 키가 크지가 않거든요. 저 키 백육십삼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체구가 작으셔도 원피스처럼은 못 입지 않을까 싶네요. 네. 색감이 일단 너무 시원해 보이는 색감이고 두꺼운 재질은 아닌데 얇은데 통기성이 없다 해야 되나? 그래서 좀 약간 땀나면 땀 찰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그게 좀 아쉽고, 그리고 팔 길이는 딱 적당하게 제가 좋아해, 좋아하는 좀 롱한, 짧지 않은 팔 길이어서 좋고, 어깨 면이 여기 있고 팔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스타일 잘못 입으면 어깨 되게 넓어 보이고 팔도 좀 두꺼워 보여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근데 그렇게 딱히 부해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음.
그리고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이 머리핀도 울트라 패션에서 샀어요. 파란색 나비인데 되게 예쁘죠?
액세서리? 음흠. 어, 이런 팔찌도 예쁜데 나는 쇠독 있어서 안 되겠디. 아, 선글라스 특이하다. 할로윈 같은 데 하면 예쁘겠다. 음. 어? 존기, 존기. 됐어. 이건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사야 돼. 천구백 원밖에 안 해. 사. 무조건 사. 다음
그리고 제가 그 전에 그 추천템 영상에서도 신었던 신발인데
신발? 세상 화려하구만. 응? 이거 귀엽다. 이만 원. 괜찮구만. 검정색. 여름이니까 하얀색이 나으려나? 근데 하얀색은 그냥 워커 신으면 되긴 하는데. 검정색, 검정색 고고. 블랙 삼십칠? 아니야. 삼십오에서 이백사십이 낫겠지? 그리고 장바구니 담기.
이 신발. 이 신발도 울-, 울트라 패션에서 같이 샀거든요. 이 신발 보면은 여기가 이게 뭐라 해야죠? 벨크로 타입이라고 하나요? 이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 응. 이런 스타일인데 이게 이 끈이 있으면은 약간 과한 <laughs> 그런 매력이 있고, 이 끈 없이 해도 이게 벨크로로 이거 이렇게 끈 조절해가지고 사이즈 헐렁헐렁하지 않게 신을 수 있어서 이게 끈 없이 이렇게 하면 뭔가 좀 특이한 스타일? 그쵸? 깔끔하면서 특이한 스타일이 돼서 약간 투웨이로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고, 하얀색 디자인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한번 신고 나가, 신고 나갔었다 와봤는데 어, 좀 발이 불타오르는 줄 알았어요. 되게 열을 좀 흡수하나 봐요. 열을 되게 잘 받아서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발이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 더우니까 요즘에는 사실 못 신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쟁여뒀다가, 왜냐면 품절하면 안 되니까 <laughs> 안 되잖아요. 품절하면 못 신으니까 일단은, 그리고 가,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어, 아, 그런데 근데 이게 어쨌든 되게 투박한 스타일인데 무겁지 않고, 그렇다고 막 엄청 가볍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무겁지 않고 그냥 적당한 무게감에, 그리고 이게 착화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푹신푹신, 푹신푹신해서 제가 한 시간밖에 안 걸었지만 어쨌든 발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쟁여놓고, 지금은 신기에 너무 더우니까 쟁여놓고 가을 되면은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 이 옷이랑 신발 신고 전체 착샷 한번 보러 가실게요. 고고! 짜잔! 두 번째는 이 티셔츠예요.
오, 보자마자 예쁜 거. 음, 사이즈 괜찮네. 하늘색이랑 핑크색 둘 다 예쁜데? 나 하늘색이 더 시원해 보이긴 한다.
가격도 괜찮네. 만 원도 안 하네. 이 티셔츠는 분홍색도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파란색이 좀 빠졌나 봐요. 그래서 파란색이 더 예뻐 보여가지고 이걸로 샀고, 아까랑 비슷하게 이것도 색감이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약간 운동복 재질 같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편하고 그리고 엄청 시원하고 막 그러진 않은데 아까 그 셔츠에 비해서는 막 땀 찰 것 같은 소재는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가슴 쪽에도 이렇게 영어로 써져 있고 그리고 뒤에 디테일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약간 편하게 좀 힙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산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이 목걸이는, 이 목걸이도 진짜 예전에 울트라 패션에서 샀었던 목걸이랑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긴 스타일인데 <laughs> 약간 초커처럼 하는 게 예쁠 것 같, 예뻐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찬 거예요. 이렇게 짧은 게 예쁜 것 같아서. 그럼 이것도 착샷 한번 보러 가실게요. 고고! 그리고 그 전에 추천템 영상에서 저 반스타킹 신은 거 어디서 샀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셨거든요. 디엠도 오고. 근데 그거는 그냥 시중에서 흔하게 살 수 있는 반스타킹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반스, 저희가 약간 스타킹도 사이즈가 있으니까 반스타킹도 사이즈가 있지 않을까 해서 물어보신 것 같은데 반스타킹은 따로 사이즈 상관없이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고 제가 그 반스타킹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울트라 패션에서 되게 예쁜 바스, 반스타킹이 있길래 샀거든요.
존기존기.
이거 뭐야? 너무 예뻐. 너무 귀엽잖아. 아, 이거 가터벨트처럼 돼 있는 걸 따로따로 할 수 있는 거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살래. 내가 또 니스탁스 좋아하지. 아, 이거 가, 따로따로 이거 두 개 다 사야겠다. 너무 귀엽다. 땀띠. 이건데 여기 위에 이렇게 레이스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레이스예요. 그래서 이거 되게 예뻐서 샀고, 그리고 이거랑 같이 세트로 코디에 돼 있는 게 있었는데 짜잔! <laughs> 이게 갈, 가터벨트? 가터벨트 같은 건데 저 이런 거 처음 사봤거든요? 근데 너무 같이 코디돼 있는 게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되게 좀 생캐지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리고 여기 이게 또 가운데는 하트고, 그리고 이게 좀 사이즈가 걱정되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고무줄이에요. 이게 뒤에가 고무줄이어가지고 사이즈 상관없이 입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쇼핑한 거는 여기 것까지 이렇게까지밖에 없는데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제품들도 한 번씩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이거 입고 있는 이건데 여기는 여기 이렇게 어깨 부분이 다 망사로 돼 있고 여기 팔 부분도 여기는 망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가슴 부분만 이렇게 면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하는 옷이고 수영복 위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조금 아무래도 가슴 부분까지만 안 가려주고 밑 다 망사기 때문에 그냥 나시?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위에 입으면 예뻐요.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제가 전에 그 만화 카페 데이트에서 입었던 반팔티인데 이것도 문의를 주셨었거든요. 여기가 이게 반목 폴라에 여기 목 부분에 레터링이 써있고 그리고 여기 팔 부분에 귀여운 자수 패치가 돼 있고, 그리고 크롭 스타일이에요. 크롭 스타일이고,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주머니가 하나 달려있어요. 되게 귀엽죠? 이게 자수로 돼 있고 여기 주머니 이게 뚜껑도 이렇게 있어서, 그리고 하얀색이어서 되게 디테일이 예뻐서 샀던 건데, 이거는 제가 아마 오, 육 년 전에 샀던 거여서 지금은 이게 안 팔고 있고요. 그리고 맨, 이거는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건 아닌데 맨투맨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 여기 뒤에는 여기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어깨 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팔이 통이 되게 큰데 여기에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쪼매서 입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팔 디테일도 이렇게 있어서 디테일이 되게 예쁜 맨투맨도 이것도 울트라 패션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 분홍색 반팔, 반팔인데 이거는 약간 여기도 약간 위에가 이렇게 폴라가, 폴라 형식인데 이게 약간 딱 맞는 폴라가 아니라 훌렁훌렁한 폴라여서 답답하지 않고, 그리고 이 옷은 이 자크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이 부분이 너무 귀엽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고, 이런 반팔 티셔츠. 이것도 예쁘죠? 그러니까 울트라 패션이 이거 말고도 제가 이거랑 비슷한 스타일의 반팔 티셔츠도 있는데, 아 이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여름옷 정리해서 찾아봤는데도 안 나오더라고요, 도대무지. 그래서 그거는 아쉽게 소개 못 해드렸지만 근데 이거랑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 이런 특이한 스타일의 제품들이 되게 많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이런 취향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울트라패션 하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조만간, 조만간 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천 명이, 구독자 천 분, 천 명이 되면은 큐 앤 에이를 한번 찍어볼까 하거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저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안녕.